안녕하세요, 경희입니다. 요즘 최대한 과금을 줄이고 게임 자체만 즐기면서 살살 맞춰가려고 하는데요. 과금 없이 향로를 채우는 건 머나먼 여정 같더라고요. 오늘은 신규 상품을 확인해 볼까요? 비천왕의 보감 패키지. 비천왕의 보감패 한 개를 200만 은화로 구입할 수 있어요. 기간 한정 보감 옵션은 상태 이상 관련 옵션이 있네요. 한 개 산 거는 경험치 증가 옵션에 넣었습니다. 다른 옵션도 올리고 싶으시면 한정 패키지 탭에 있는 비천왕의 보감 패키지를 구입하시면 돼요. 응, 안 사. 경험치만 올리고 갈게요. 생명의 습격 탭에서는 또다시 100개 뽑기 패키지가 생겼네요. 없어진다더니 이름만 바꿔서 다시 왔군요. 잠깐, 신소자 패키지는 신비로운 소환 상자가 있네요. 용재료는 필요 없지만 정령석과 무공서도 나오니까 이건 해볼만 하겠는데? 신소자 패키지 2개를 구입했습니다. 상자 200개를 한 번에 열어볼게요. 모든 종류의 소환권을 약 100개씩은 주네요. 무공서 좀 많이 주지. 순서대로 소환해 볼게요. 아! 실수로 핸드폰 업데이트 받다가 로그인을. 방금 노랑이 보였는데? 뭐지? 희귀였군. 다시 진행할게요. 뭐지? 왜 이렇게 노랑이가 잘 나오지? 무공서 뽑기 할 땐 희귀도 잘 안 주던 것 같은데. 뭐지? 왜 이러지? 이상함을 감지할 때쯤 이런 쓸모없는 영웅 용미늘이 나와버렸네. 오늘은 오늘 여기에 다 쓴 게 아니기를. 다음은 가죽. 뭐야? 이번엔 희귀도 하나 안 주네? 와, 하나 나왔네요. 끝.
다음 뿔. 짤짤이 하나까지 싹싹 긁어 모아봤더니 역시 별거 없네요. 가장 기대하던 무공비급 80개. 영웅 한 개만 뽑기에서 나와주세요. 대회복 아니어도 좋으니까 하나만 줘봐. 다시. 오, 영웅 주세요. 헉! 대회복? 희귀셨네요. 1초 설렜다. 1타 2피. 짤짤이까지 탈탈 털어봤는데 자투리에서 희귀라도 나와준 적이, 어? 나왔네? 정령은 영웅을 다 채우진 못했지만 샤오샤오 하나만 나와주면 더는 욕심 안 생길 것 같아요. 와, 비늘 뽑을 땐 희귀는 많이 주더니 이건 뭐 그냥 안 주겠다는 거네? 잠시 멈추고 용재료부터 뽑아볼게요. 희한하게 용재료가 정령석이나 무공서보다 잘 뜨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그거 봐.
아까 뽑다 남은 정령석. 결국 희귀도 안 주는 건 똑같구만. 합성이나 하죠. 이거 10% 아닌 것 같은데? 와, 확률 뭔데? 10% 맞네. 와, 이거 좀 심했다. 10% 아닙니다, 여러분. 정령석. 와, 이건 대박이다. 과정은 의미 없죠. 자, 이제 희귀 합성만 남았습니다. 비늘 향로가 추가되었습니다. 와, 떴어. 감흥이 없네요. 오늘 운을 다 쓴 것만 같아 불길하기까지 합니다. 아, 왜 용재료만 뜨냐고.
뿔 향로가 추가되었습니다. 향로가 추가되었습니다. 영웅 대회복 아니어도 되니까 영웅 한 개만 뽑아보자. 한 개만. 희귀 대회복. 약오르네. 영웅 무기는 2tier여서 비늘 하나는 의미가 없고요. 오늘 뽑은 가죽으로 어떤 거 먼저 2tier 가는 게 좋을까요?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뭐부터 올려야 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차피 영웅 재료 모아둔 것도 없어서 천천히 준비해 봐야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